보왕삼매론. 보왕삼매론은 약 14세기경 중국의 승려인 묘엽스님이 지은 저서 보왕삼매염불 직지라는 책의 내용 중 10대행에서 가려 뽑은 10가지 구절입니다. 이 내용은 불자님들에게 지혜로운 신행생활을 권장하기 위하여 부처님의 가르침을 현대의 관점에서 각색한 글입니다. 현재 21세기를 살아가는 우리는 발달된 문명과 과학의 편리성과 안전성 아래 돈만 많이 있다면 행복을 위한 모든 조건을 완벽하게 갖출 수 있을 것이라는 환상과 기대를 안고 세상을 살아갑니다. 하지만 아무리 돈이 많고 오래 산다 한들 결국은 태어난 이상 늙고 병들다 마침내 죽음으로 마무리하게 됩니다. 또한 아무리 사랑하는 사람이라 할지언정 결국엔 헤어져야만 하고 사회생활을 하면서는 보기 싫거나 만나기 싫은 사람이 있어도 결국은 만나야만 하고 아무리 갖고 싶어도 모두 다 얻지를 못합니다. 그렇기에 이 세상은 우리에게 근본적인 괴로움에서 결코 벗어나지 못하게 합니다. 이처럼 근본적인 괴로움에서 결코 벗어날 수 없는 세상을 불교적 표현으로는 사바세계라고 합니다. 사바라는 말은 인도의 옛말인 산스크리트어의 사아다트, 곧 사아의 한자어를 음역한 말로서 사바, 곧 사바세계라 합니다. 사바세계는 거꾸로 매달려 있다, 힘들다, 괴롭다, 즉 중생들이 느낄 수 있는 모든 부정적인 요소의 고통을 참고 견뎌야만 하는 이 세상을 말합니다. 결국 우리가 살아가는 일상의 삶이 아무리 힘들고 괴롭더라도 반복적으로 참고 견뎌내야만 하는 세상이란 의미입니다. 그렇기에 보왕삼매론의 가르침은 시간과 공간을 넘어 우리 인간이 처한 근본적이고 보편적인 고통과 괴로움의 한계를 제시하고 아울러 그 한계에서 벗어나게끔 위로해주는 명약의 가르침입니다. 일상의 삶에서 자신이 처한 상황을 잘 되새겨보면서 보왕삼매론의 가르침을 명의의 처방으로 여기고 가슴에 잘 새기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몸에 병이 없기를 바라지 말라는 가르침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몸에 병이 없기를 바라지 말라. 몸에 병이 없으면 탐욕이 생기기 쉽다. 그래서 성인이 말씀하시길 병고로서 좋은 약으로 삼으라 하였느니라. 우리는 어쩌다 보니 세상에 태어났습니다. 누군가는 부잣집의 자손으로 태어났고 또 누군가는 가난한 이의 자손으로 태어났습니다. 또 누군가는 건강하고 잘생긴 용모로 태어났고 또 누군가는 허약하고 못난 용모로 태어났습니다. 이렇게 출발점부터 다른 인생은 각기 다양한 방식으로 삶을 이어가게 됩니다.
있는 사람은 있는 상태에서 더 많은 것을 채우기 위하여 더 큰 욕망을 키우고 부족한 사람은 부족함을 메우고 채우기 위하여 더 많은 노력을 하면서 욕망을 키워나갑니다. 시작부터 조건은 달랐지만 각자가 원하는 욕망을 위해서는 시간도 힘듦도 모든 괴로움도 불사르며 힘들다는 내색 한번 비추지 않고 자신의 모든 것을 다 바쳐서 인생을 불사릅니다. 그러다 어느 날 우리는 자신의 의지와는 아무런 관계도 없이 큰 병이든 작은 병이든 병마와 마주하는 현실을 맞닥뜨리게도 됩니다. 이와 같은 병마가 왜 언제부터 무슨 인연으로 내 삶에 스며들었는지는 알 수 없겠지만 분명한 사실은 빈부귀천이나 남녀노소를 가리지 않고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보통의 사람들 대부분 자신의 건강에 대하여 과신하거나 그렇지 않으면 시간이나 경제적 이유를 핑계로 잊어버리거나 잊으려 하면서 일상의 삶을 지탱해갑니다. 이 방송을 들으시는 분들 중 혹시 병원에 입원한 적이 있는 분이 있으신지요? 있으시다면 병원에 있는 동안 무슨 생각을 하면서 지냈습니까? 사람들은 보통 그동안 생존의 책무에 시달려 자신을 잊고 지냈거나 욕망을 추구하는 데 몰두하였다면 어느 날 갑자기 병원에 입원하게 되어 환자가 된 현실에서는 그 무엇보다도 병의 중함에 따라 자신의 건강을 회복하는 일이 다른 무엇보다도 가장 절실하고 간절하였을 겁니다. 이렇듯 우리는 일상을 살면서 자신의 건강은 잊고 오직 욕망을 채우기 위한 생활전선에 몸과 마음을 다 바쳐서 주야장천으로 바쁘게만 지냅니다. 그러다가 어느 날 느닷없이 찾아온 병마로 인하여 평범한 일상이 깨지는 경험을 맞게 될 때 그제서야 그동안의 삶을 되돌아보며 자신의 건강과 삶의 소중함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는 계기를 갖게 됩니다. 이렇듯 어느 날 불청객처럼 불쑥 찾아온 병마로 인하여 건강을 잃게 되면 그제야 우리는 평소에 전혀 생각하지 못하였던 일들을 느끼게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어쩌면 내 몸의 병마가 다가와 고통을 안기는 이 순간이야말로 내 몸과 건강의 소중함에 대하여 다시 한번 진지하게 생각해 볼 수 있는 좋은 기회이기도 할 것이고 또한 진정한 삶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깊이 있게 고민해 볼 수 있는 소중한 시간이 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만약 지금 당면한 병고가 심각한 병이 아니라면 지난 삶을 되돌아보고 미래를 설계해 보면서 나에게 진정 소중한 것은 무엇인지, 내가 사는 목적은 무엇인지 마음속 깊이 생각해 볼 일입니다. 건강과 관련한 명언으로 누군가는 건강을 잃으면 모든 것을 잃는 것이다 하였고 또 누군가는 건강은 돈으로 살 수 없지만 돈은 건강으로 벌 수 있다고 하였습니다. 어느 날 불청객처럼 찾아온 병마는 분명 반갑지 못한 손님입니다.
하지만 이 병마를 통해 중생의 마음을 일으키는 원초적 근원인 탐냄과 성냄과 어리석음에서 벗어날 수 있는 기회로 삼게 된다면 이 병마는 남은 삶에 더 없는 진정한 스승이 될 것입니다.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몸에 병이 없기를 바라지 말라. 몸에 병이 없으면 탐욕이 생기기 쉽다. 그래서 성인이 말씀하기를 병들어 고통받는 그 순간을 좋은 가르침의 인연으로 삼으라 하였느니라. 이 말은 순경계가 아닌 역경계의 가르침으로 이해하시기 바랍니다.